안녕하세요, 드타입니다. 이번 영상은 부현 출시 전 가이드 영상입니다. 아직 출시 전 정보니까 확실하지 않은 점 어느 정도 참고하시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긴 말하지 않고 바로 부현의 유물 세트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부현의 베스트 세팅은 처리대 이 세트를 기본으로 다른 이 세트와 조합해서 쓰는 걸 추천드립니다. 부현은 전투 내내 적한테 피해를 받는 캐릭이다 보니까 처리대 이 세트의 받는 피해 감소 효과를 너무나 잘 활용할 수 있는 캐릭터입니다. 최소한의 안전성을 챙기기 위해서 처리대 이 세트를 베이스로 쓰는 걸 추천드립니다. 남은 이 세트로 여기 세 개의 세트를 추천드리는데, 장수 세트는 부현한테 가장 중요한 최대 체력을 올려주기 때문에 가장 무난하게 쓸 수 있는 세트라고 생각합니다. 과객 세트는 부현의 회복 능력을 십 퍼센트나 올려주기 때문에 경우에 따라서는 가장 좋은 생존 효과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참고로 부현과 음월을 같이 쓰는 경우는 초반에 스킬 포인트가 부족할 수도 있기 때문에 생존 문제가 어느 정도 해결됐으면 부현도 과객 사 세트를 입어서 스킬 포인트를 추가해주는 방법도 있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메신저 세트는 부현의 속도를 백이십이나 백삼십사까지 끌어올려주기 위해서 사용할 만한 세트입니다. 부현은 기본 속도가 백이기 때문에 속도 신발을 신으면 속도가 백이십오가 돼서 일 라운드에 두 번 행동할 수 있는 백삼십사까지 맞추기가 어렵지만 메신저 세트를 쓰면 간단하게 해결됩니다. 마찬가지로 부업으로 속도를 십사 정도 맞출 수 있다면 체력 신발을 끼고도 속도 백이십을 달성할 수 있겠죠. 메신저 세트가 제자 세트나 과객 세트에 비해서 눈에 보이는 효과는 적어 보이지만 속도를 백이십과 백삼십사로 특정 기준치까지 맞출 때 편하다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제 생각에 부현은 처리대 이 세트 이외에 다른 유물은 그냥 옵션 잘 뜬 부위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떤 유물을 사용하던 부현이 탱커이다 보니까 큰 차이는 나지 않을 거라고 보고 있어요. 부현의 딜을 높이기 위해서 양자 사 세트를 쓰는 경우도 있겠지만 풀돌 부현이 아니라면 부현은 어떤 세팅을 해도 딜이 잘 나오지 않기 때문에 추천하지는 않겠습니다. 부현이 쓸 장신구로는 블로인이나 용골 중에 선택해서 사용하면 되는데, 효과 저항 옵션을 우선순위로 세팅하실 분들은 용골을 끼시고 그 외에는 블로인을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느 쪽을 쓰던 큰 차이가 없어서 장신구도 부옵션 잘 뜬 걸로 쓰는 것도 좋겠죠. 부현이 쓸 유물은 체력 위주로 맞추시면 되고 원활한 사이클을 위해서 애축 매듭을 쓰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신발은 속도 신발을 쓸 거면 백삼십사를 목표로 하시고 체력 신발을 신는 경우는 백이십을 목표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라운드별 행동 횟수가 중요하다 생각하시면 메신저 이 세트를 써서 좀 더 쉽게 백삼십사나 백이십을 맞출 수 있습니다.
다음은 부현의 광추 세팅입니다. 부현은 전용 광추를 쓰거나 시뮬레이션 보존 광추를 사용합니다. 전용 광추는 부현한테 필요한 옵션들이 많이 달려있고 모든 아군에 가하는 피해도 올려주는 버프 효과도 있습니다. 또한 웨이브가 시작될 때마다 모든 아군의 손실된 체력을 팔십 퍼센트나 채워주기 때문에 필드런이나 시뮬런에서 부현을 자주 쓰시면 굉장히 편리할 수 있겠습니다. 다만 부현은 전용 광추 못지않게 시뮬레이션 보존 광추도 매우 좋습니다. 우선 기본 스탯이 공격력이 필요 없는 부현에게 전용 광추보다 오히려 시뮬 광추가 더 좋아요. 효과 저항도 올려주고 부현 개인이 받는 피해도 줄여지기 때문에 전용 광추보다 부현 생존에는 적합하다고 볼 수 있겠지만 아군한테 도움이 되는 효과는 부족합니다. 다만 공짜로 쓸 수 있는 광추치고는 전용 광추와 거의 비슷한 효율을 보여준다고 하니까 전용 광추 뽑기 부담되시는 분들은 시뮬레이션 보존 광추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시뮬레이션 보존 광추를 살 자원이 없다면 사성으로 랜도의 선택이나 우리는 와일드파이어도 추천드립니다. 랜도의 선택은 부현이 픽업될 확률을 높이고 받는 피해 감소도 올려서 부현을 단단하게 해줄 수 있고, 와일드파이어는 오 턴 이내 단기전에 자주 들어갈 때 꽤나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시뮬레이션 우주 돌 때 전용 광추가 없다면 와일드파이어를 끼고 비슷한 효과를 경험할 수 있겠죠. 다른 캐릭과 마찬가지로 부현도 전용 광추를 뽑아주면 아주 좋겠지만 투자가 많이 필요하지 않은 보존 캐릭이다 보니까 금전적인 여유가 있는 게 아니라면 가급적 시뮬레이션 보존 광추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부현의 돌파 효과입니다. 일 도를 제외하고는 전체적으로 별로라고 생각하는데 부현 일 돌파 시 군간진을 사용했을 때 치명타 피해를 삼십 퍼센트나 올려주기 때문에 보존인 부현이 화합의 역할까지 겸비하게 됩니다. 부현에 투자를 많이 하고 앞으로도 오래 쓸 계획이라면 일 돌까지 해줄 수 있겠지만 탱커에게 돌파를 하는 것이 아깝다고 생각하시면 안 하는 게 좋겠죠. 일 돌 이외의 다른 돌파 효과들은 대부분 생존 관련인데 가뜩이나 생존이 어느 정도 보장되는 부현이다 보니까 추가적인 생존을 위해서 돌파 효과가 필요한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육 돌 효과로는 부현의 필살기 데미지를 늘려주긴 하는데 안타깝게도 누적 손실된 체력 비례로 필살기 데미지가 올라가기 때문에 실전성은 떨어진다고 봅니다. 보통 풀돌 풀지 않은 유저분들이라면 영 라운드 클리어로 적을 순삭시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반격 효과가 좋은 돌파인지는 진짜 모르겠네요. 부현은 명함 하나만 뽑는 게 최고의 가성비라고 생각하고 좀 더 오래 쓰실 계획이라면 일 돌부터 하시고 더 투자하려면 일 돌에 광추까지 뽑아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른 캐릭처럼 그냥 명함과 광추만 가져가는 방법도 있을 것 같긴 한데 픽돌 확률이 달라서 기대값이 다르긴 하지만 저라면 전용 광추보다는 일 돌 하는 쪽을 선택할 것 같아요.
다음은 부현의 공격 스킬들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체력 비례 데미지고 피해 증가나 추가 딜 관련 옵션들이 없어서 어떤 세팅을 하던지 부현 딜에 크게 기대하지 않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딜 능력이 거의 전무하다 보니까 풀돌 부현이 아니라면 방어적인 세팅이 좋겠죠. 다음은 부현의 방어 스킬입니다. 전투 스킬을 사용할 시 아군 피해 육십오 퍼센트를 대신 막고 아군 전체에 치명타 확률 버프를 줄 수 있습니다. 특성에서는 아군이 받는 피해를 줄여주고 부현의 체력 회복량을 늘릴 수 있어요. 행적 우선도는 방어 스킬인 전투 스킬과 특성부터 올리고 여유가 됐을 때 공격 계열인 평타와 필살기 찍는 걸 추천드립니다. 나찰과 마찬가지로 공격적인 스킬은 많이 찍지 않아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다음은 부현의 행적입니다. 첫 번째 행적은 필살기를 쓸 때마다 아군 전체 체력 회복인데 부현 체력 팔천 기준 아군 체력이 오백밖에 회복이 안 되기 때문에 큰 회복량을 기대하기보다는 최소한으로 살아갈 정도만 회복이 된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풍요 캐릭과는 다르게 보존인 부현은 힐량이 딸려서 파티 복구가 안 되기 때문에 전투가 길어질수록 힐러 없이는 버티기가 어렵습니다. 두 번째 행적은 부현의 사이클을 정립시켜주는 행적인데 이걸로 인해서 부현은 세 턴마다 스킬을 써줘야 좋습니다. 세 턴에 한 번 스킬 포인트를 사용하기 때문에 수급 가능한 스킬 포인트가 나찰에 비해서 낮기 때문에 스킬 포인트를 많이 쓰는 딜러와 쓸 때는 나찰보다 불리하다고 말할 수도 있겠죠. 마지막 행적은 부현이 군간진을 쓸 때마다 적의 제어르 디버프에 일 회 저항할 수 있는 보호막입니다. 아군 전체가 한 번에 보호막을 공유하게 되는데 적의 광역 빙결에도 아군 전체가 동시에 저항이 되기 때문에 때로는 해제보다 좋은 상황이 나올 수도 있지만 군간진이 리필되기 전에 제어르 디버프에 또 당한다면 부현으로는 해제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상황에 맞게 군간진을 추가로 쓰는 경우도 있을 것 같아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부현은 탱커라서 딜러처럼 장비빨을 잘 받는 건 아니지만 파밍을 어느 정도는 해줘야 솔로탱이 가능하기 때문에 부현 사용 전에 반드시 장비 세팅을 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부현 뽑기 비틱하시길 바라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